아가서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주님의 아름다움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가시덤불 같은 환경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귀하게 여기시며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와 같이 주님의 사랑으로 빛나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제가 때로는 보잘것없고 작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제가 존귀하고 소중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가시나무 사이에서도 향기를 잃지 않는 백합처럼 저의 마음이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세상이 주는 상처와 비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시선 속에서 제 가치를 발견하게 하소서. 제가 받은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향해 부드럽고 향기로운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를 주님의 사랑으로 덮으시고 모든 두려움과 낮은 자존감이 사라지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담대하게 피어나는 백합처럼 맑고 순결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